예, 안녕하세요. 예, 기업공인중개사 부동산입니다. 저기 밖에 앞에 보이시는 데가 고속도로입니다. 예, 고속도로를 이렇게 어, 달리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바로 길가에 큰 건물들이 예, 우뚝 솟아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. 어, 큰 건물들이 거기서 직접 사옥으로 쓰, 쓰시면서 광고 효과를 크게 내는 그런 건물들이 있어요. 예, 여기는 저기 보시는 게 경부고속도로인데 여기는 이제 와동에 에, 있는 지점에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. 이 고속도로에서 가까이, 예, 시내이면서 고속도로 가까이에 건물을 크게 지어서 자기 사옥으로 쓰시면서 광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제가 추천드리는 이 물건을 어, 깊이 있게 보시고, 예, 그리고 어, 한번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앞에 예, 보이시는 이곳이 예, 바로 그러한 땅입니다. 자연 녹지이면서 약 이천이백 평 정도에 되는 예, 땅입니다. 땅 모양이 아주 어, 좋고 어, 진입 여건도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업 공인중개사로 어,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